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정보 전달 차원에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이 불법사채 관련된 겁니다. 우리 그 회복으로 하는 길에서 가장 많이 하는 주 업무 중에 상담 중에 하나가 불법사채 관련된 그 상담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자, 그 제가 이제 매일매일 새로운 불법사채의 업데이트가 되겠죠. 그 중에서 채무자 대리인 지원 서비스라는 제도가 있어요. 채무자 대리인. 우리를 대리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원래 있던 제도예요. 그 자격은요, 변호사만 가능합니다. 변호사만 채무자에 대한 대리인을 하고, 그런데 그게 유료였고요. 그 기준은요, 그 채권자가, 그러니까 돈을 꿔준 사람이 은행이나 정상적인 금융기관의 대리인은 아니고요. 불법사채, 그러니까 악랄하고 더 이상 우리가 일반적인 대응이 안 먹히는 사람들, 폭력적이고 협박하고 이런 사람들에 한해서 건바이 얼마, 한 건당 얼마, 채무자가 열 명이면 열 명당 한 건당 얼마씩 돈을 받고 지원하는 서비스가 있었어요. 그것도 이제 싸게 해서. 그런데 제가 보니까 요즘에 업데이트 돼서 국가가 어쨌든 이거에 대한 서비스 차원에서 금감원에서 신고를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접수를 하면은요, 거기 시스템상에서 스스로 입력을 하고 한 건당 정확한 내용을 입력하면 이걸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정식 명칭은 채무자 대리인 무료 지원 서비스, 가로 열고 변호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릴까 합니다. 자, 일삼삼이로 전화를 했어요. 불법 사채 채권 추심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면은요, 그 방법을 알려주실 거고요. 효과를 말씀드리면 그닥 높지는 않아요. 바로바로 대처가 되지 않고요. 최소 접수해서 걸리는 시간까지 일주일 내가 걸립니다. 그 대신 전화 오는 거 안 받으셔도 상관없어요. 그 사람들한테 연락을 가야 되고, 조건은 그 불법 사채업자의 전화번호가 있어야 되고, 그 홈페이지에 그 매뉴얼에 의해서 자세한 그 경과를 직접 개인들이 입력을 해야 됩니다. 열 건이다. 그럼 열 건을 전부 다 한 건당 한 건당 한 건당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전화번호 바꾸고 카톡 아이디 바꾸고 일단은 연락을 하지 않는 그 방법을 택하시면은 본인이 할 수 있는 법적 의무는 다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건 절대 무책임하게 연락을 끊고, 어, 회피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그 채권 추심이 얼마나 악랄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법에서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뜻이에요. 자세한 거는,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분명히 있기 때문에요. 금감원 또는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삼삼일로 전화하시면은, 어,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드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불법사채 이용하지 마셔야 되지만, 저는 절대로 그들이 원금을 갚았건 갚지 않았건 간에 이 방법을 우리가, 어, 동의해 준다는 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요. 오늘도 힘내시고, 어, 저도 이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불법 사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